안녕하세요. 오늘 쌍쌍파티 가자겠습니다. 먼저 복귀부터 먼저 하고 갈게요. 지난 3주 동안 성적이죠. 지난주는 4.5수가 나왔어요. 3, 27, 28, 38 그리고 보너스볼 이렇게 나왔죠. 그럼 오늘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처음에 할 것은 107회기예요. 107회기는 여기를 기준으로 했을 때 107회전 당첨번호, 여기를 기준으로 했을 때도 107회전 당첨번호인 거죠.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여기를 파티장 또는 무대라고 생각해 주세요. 그럼 여기에 여자 두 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들은 보통 이렇게 붙어 다니세요. 그리고 남자분들도 나타납니다. 남자분들은 이렇게 붙어 다니진 않아요. 그러면 여자분 번호는 그냥 그대로 가져옵니다. 그럼 32, 39가 되죠. 그런데 남자분 번호는 1을 더해서 가져올게요. 그러면 4, 14가 되죠. 그러면 여기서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보겠습니다. 56회차죠. 여기 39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7, 32가 되죠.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57회차죠. 여기 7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기를 한번 해보세요. 58회차죠. 여기는 같은 번호가 나온 게 있나? 여기는 1을 더한 번호가 나온 게 있나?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역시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기도 한번 해보세요. 지난주죠. 여기는 같은 번호가 나온 게 있나? 여기는 1을 더한 번호가 나온 게 있나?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드디어 이번 주죠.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역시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23, 30이 되죠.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번 주에 한 수 또는 두 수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이번 주 예상 번호예요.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입니다. 다음 두 번째 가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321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19, 43이 되죠. 그럼 여기서 번호가 나오겠는지 보겠습니다. 56개 차죠. 여기 45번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14, 39가 되죠. 보겠습니다. 여기서 번호가 나오겠는지. 57회 차죠. 여기 26번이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기는 한번 해보세요. 58회 차죠. 여기는 같은 번호가 나오겠나? 여기는 1을 더한 번호가 나오겠나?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역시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기도 한번 해보세요. 지난주죠. 여기는 같은 번호가 나오겠나? 여기는 1을 더한 번호가 나오겠나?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드디어 이번 주죠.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역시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18, 37이 되죠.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입니다. 다만 여기서 37번은 뺄게요. 37번은 제수에 걸렸어요.
다음 세 번째 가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여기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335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25, 45가 되죠. 볼게요. 여기서도 번호가 나오겠는지. 56회차죠. 여기 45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25, 37이 되죠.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번호가 나오겠는지. 57회차죠. 여기 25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기는 한번 해보세요. 58회차죠. 여기는 같은 번호가 나온 게 있나? 여기는 1을 더한 번호가 나온 게 있나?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역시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기도 한번 해보세요. 지난주죠. 여기는 같은 번호가 나온 게 있나? 여기는 1을 더한 번호가 나온 게 있나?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드디어 이번 주죠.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역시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32, 39가 되죠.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입니다. 다음 이번에는 아줌마 패턴을 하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여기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163회로 갑니다. 여기 파티장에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나셨어요. 그런데 아줌마분들은 집에 연인 있죠? 남편분요. 그래서 아줌마 번호는 연번으로 가져옵니다. 그러니까 33, 34, 여기는 44, 45 이렇게 연번으로 가져올게요. 첫 번째 33, 34죠. 여기는 44, 45번입니다. 그럼 보겠습니다. 여기서 번호가 나오겠는지. 56회 차죠. 여기 34번하고 45번 이렇게 두 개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납니다. 번호 가져오겠습니다. 연번으로 가져온다고 했죠. 여기는 18, 19, 여기는 24, 25번입니다. 보겠습니다. 여기서 번호가 나오겠는지. 57회 차죠. 여기 25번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역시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납니다. 여기는 한번 해보세요. 58회 차죠. 여기는 24, 25, 여기는 27, 28이죠. 한번 찾아보세요. 어떤 번호가 나왔나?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역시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납니다. 여기도 한번 해보세요. 지난주죠. 여기는 29, 30, 여기는 38, 39죠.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드디어 이번 주입니다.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납니다. 번호 가져오겠습니다. 연번으로 가져온다 했죠. 여기는 24, 25, 여기는 32, 33번입니다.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다만 여기서 33번은 뺄게요. 33번은 제외에 걸렸어요. 다음 두 번째 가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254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납니다. 번호 가져올게요. 연번으로 가져온다고 했죠. 여기는 23, 24, 여기는 30, 31번입니다. 보겠습니다. 여기서 번호가 나오겠는지. 56회차죠. 여기 30, 31 이렇게 두 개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납니다. 번호 가져오겠습니다. 여기는 24, 25, 여기는 36, 37번입니다. 볼게요. 여기서 번호가 나오겠는지. 57회차죠. 여기 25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납니다. 여기는 한번 해보세요. 58회차죠. 여기는 21, 22, 여기는 22, 23이죠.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역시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납니다. 여기도 한번 해보세요. 지난주죠. 여기는 26, 27, 여기는 43, 44죠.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드디어 이번 주입니다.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납니다. 번호 가져올게요. 여기는 27, 28, 여기는 38, 39번입니다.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입니다. 다음 이번엔 언니 패턴을 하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여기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140회기로 갑니다. 여기 파티장에 여자 세 분이 나타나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한가닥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도 여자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번호 그냥 그대로 가져올게요. 그러면 14, 23, 그리고 41이죠. 여기 있는 번호 그냥 그대로 가져온 거예요. 그럼 여기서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보겠습니다. 56회 차죠.
여기 41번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역시 같은 자리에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그렇죠. 그냥 이대로 놓고 할게요. 이 번호 그대로잖아요. 그럼 여기서도 번호가 나오겠는지 보겠습니다. 57회차죠. 26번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여기를 한번 해보세요. 58회차죠. 어떤 번호가 나왔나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여기도 한번 해보세요. 지난주죠. 어떤 번호가 나왔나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드디어 이번 주입니다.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1번, 4번, 그리고 41번입니다. 다음 두 번째 가겠습니다. 여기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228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그냥 이대로 놓고 할게요. 여기는 지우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번호가 나오겠는지 보겠습니다. 여기 41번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보겠습니다. 여기서 번호가 나오겠는지. 57회 차죠. 20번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여기는 한번 해보세요. 58회 차죠. 한번 찾아보세요. 어떤 번호가 나왔나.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여기도 한번 해보세요. 지난주죠. 어떤 번호가 나왔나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드디어 이번 주죠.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6, 25, 35번입니다. 다음 세 번째 가겠습니다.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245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보겠습니다. 여기서 번호가 나오겠는지. 56회차죠. 여기 39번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볼게요. 여기서 번호가 나오겠는지. 57회차죠. 5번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여기를 한번 해보세요. 58회차죠. 어떤 번호가 나왔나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여기도 한번 해보세요. 지난주죠. 어떤 번호가 나왔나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드디어 이번 주입니다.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2번 그리고 42, 44번입니다. 다음 이제 마지막이죠. 마지막은 소방관이 나타나요. 여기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260회기로 갑니다. 아까 언니들 다 가고요. 여기 파티장에 소방관이 나타납니다. 끝발이 좀 있는 사람이에요. 오크스죠. 오크스 나왔나 한번 볼게요. 56회차죠. 오크스 나왔습니다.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같은 자리에 소방관이 나타납니다. 6크스죠. 6크스 나왔나 한번 보겠습니다. 57회차죠. 6크스 나왔습니다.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같은 자리에 소방관이 나타납니다. 2크스죠. 여기를 한번 해보세요. 58회차죠. 2크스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같은 자리에 소방관이 나타납니다. 9크스죠. 여기도 한번 해보세요. 지난주죠.
9끝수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드디어 번째입니다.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같은 자리에 소방관이 나타납니다. 8끝수죠. 그럼 이번에는 8끝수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합니다. 여기다 이렇게 놓을게요. 8끝수 예상해요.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